브라보. 다시 전부 다 손에 관한, 촉각에 관한 문제라는 거예요. 시각의 횡포에서 드디어 손의 반격이, 바로 촉각의 반격이 시작됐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것이 바로 감각의 균형입니다. 호모사피엔스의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한 감각이 너무 독점을 하게 되면 바로 감각의 균형이 깨지면 바로 시각이 독점해버리면 시각이 어떻게 돼버리냐면 변형이 돼버린다는 거예요. 뭐냐면 이 차원 평면에 갇혀버리고 그 다음에 독점적 시각이 돼버리면 타인하고 연결이 끊어져 버린다는 거예요. 그럼 외로운 섬이 돼요.
음.
시각적 공화국 속에 갇혀있고 그 시각적 공화국은 바로 촉각이, 손이 우리 세계를 만들었어요. 그 만들었던 세계의 이미지를 시각적 손가락이 스크롤 한 대밖에 안 쓴다는 거예요. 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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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휙. 손가락으로 화면을 스크롤하는 만큼 참 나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지가 않을 정도예요. 그걸 보면. 아름다운가요? 그 한 장면, 그 한 사진, 그 하나의 어떤 요리가 됐던 하나의 가을 풍경이 됐던 우리는 단지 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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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휙 하고 바로 시각적 정보를 소비하죠. 갖다 버리죠. 이 위대한 손가락이 시각적 정보를 갖다 버리는데.